이번 시간에는 피엘씨의 각 접속점에다가 저희가 기능 문자 코멘트 같은 걸 넣으시잖아요. 아이오 리스트 많이 짜시죠, 미리. 그 아이오 리스트를 엑셀을 이용해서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드렸던 자료를 보면요. 음, 이쪽에 보면은 자, 설정에 보시면은 여기 피엘씨 아이오 리스트라고 있어요. 그쵸? 여기 두 번 클릭해 보면 제가 간단하게 카드 여덟 점씩 이렇게 넣어놨어요. 자, 여덟 점씩 넣어놓고 잠시 꺼주시고요. 자, 저희가 편집을 하기 위해서 자, 얘를 잡습니다. 페이지를 잡고요. 자, in, out 같이 잡겠습니다. 잡고 유틸리티라는 메뉴를 들어간 다음에요. 속성을 외부에서 편집, 데이터 내보내기를 누릅니다. 자, 설정을 하나 구성을 해야 되겠죠. 없는 설정이기 때문에 여기 점점점 눌러주세요. 누른 다음에 위에 보면 새 파일 있죠? 새 파일 클릭하고, 자, 얘는 피엘씨 상자가 아니고 각 접속점에 대해서 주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접속점을 선택합니다. 다음 확인. 자, 설명에는 피엘씨 주소 변경 이렇게 간단하게 할까요? 자, 확인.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파일 유형 요거보다 일단은 데이터 쪽부터 갈게요. 데이터 쪽 잠시 전 저장을 하고요. 자, 저희가 엑셀을 내보낼 건데 어떤 내용을 내보낼 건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쵸? 그럼 처음에 저희가 필요한 내용이, 자, 디아이 카드가 만약에 두세 장이면은 이 태그가 필요하겠죠. 피엘씨의 태그가 필요한데 문제는 저희가 접속점을 내보내잖아요. 근데 얘는 현재 태그가 현재 안 들어있어요. 그쵸? 태그가 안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태그를 넣으시면 안 되고요. 자, 유틸리티에 다시 들어가면은, 자, 여기 보면은 디티 상위. 자, 얘 상위는 바로 요 위에 있겠죠? 디티 상위에 프로젝트 구조 제외. 자, 피원, 에스쓰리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프로젝트 구조 제외. 요거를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태그가 나갔으니까 이제는 뭐가 나가면 되나요? 그렇죠. 얘 단자 번호가 나가야 되겠죠? 그쵸? 이게 단자 번호, 여기 접속점 지정이라는 애를 내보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들어가서 접속점 지정 모드. 자, 자음순이기 때문에 쭉 내려가 주세요. 그 다음에 접속점 지정 모드. 그쵸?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뭡니까? 그렇죠. 얘 피엘씨 주소가 필요하겠죠. 주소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피엘씨 주소.
영어이기 때문에 제일 위에 피엘씨 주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에 관한 이제 코멘트를 넣어 주셔야 되겠죠. 그쵸? 코멘트를 넣겠습니다. 코멘트는 기능 문자, 기능 문자. 자, 이렇게 넣어 주시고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얘를 디아이인지 디오인지 가끔가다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두 번 클릭해 보면은 디아이인지 디오인지를 설명한 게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있죠? 기능 정의라는 데도 같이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정의. 자, 다시 잡고 여기에서 기능 문자까지 했으면 기능 정의. 자, 얘까지 하고 이렇게 순서를 좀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프로 디티의 기능 정의에 이렇게 세 개를 맞춰주신 다음에, 자, 일반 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탭 가서 파일 유형은 엑셀로 할 거고요. 자, 템플릿은 옆에 점점점 눌러서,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경로에서 우클릭 기본값으로 이동, 기본값으로 이동해서, 자, template edit 얘를 선택을 합니다. 열기. 자, 타겟 파일은 어차피 저희가 편집을 해서 다시 갖고 올 거기 때문에 굳이 이름을 그냥 대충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되셨으면은 자, 저장 버튼 누르고요. 확인하시고, 자, 잠시 저는 다시 와서 이렇게 페이지를 클릭해 주셔야 돼요. 얘를 클릭해서 내보내면 얘 하나만 나가거든요. 그래서 얘를 다시 클릭해서 속성 외부에서 편집 잡아주고, 자, 얘는 언어는 한국어로 바꿔주시고요. 자, 출력 유형은 내보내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그냥 내보내집니다. 그러면은 어딘가에 미음 미음 미음으로 나가겠죠? 그리고 내보내기 및 응용 프로그램 시작은 내보내서 엑셀까지 실행하고 끝나요. 그리고 외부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편집하고 다시 로드는, 자, 얘가 엑셀로 밖으로 나가서 엑셀이 실행되고 저장해서 다시 끄면은 얘가 이플래닛이 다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세 번째 걸 많이 쓰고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엑셀로 설정하셨으면 엑셀이 켜져 있으면은 안 돼요. 자, 확인 누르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오 리스트를 선택을 해요. 그 다음에 단순하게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자, 보면 디아이죠. 디아이 여덟 점 있기 때문에 주소랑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그쵸? 마찬가지로 디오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여기 위에 저장 버튼, 저장 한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꺼주시면 돼요. 그냥 얘도 딱 꺼주시면은 이 플랜에서 데이터를 가져오시겠습니까? 라고 뜨죠. 예 눌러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밑에 데이터들이 다 들어갔어요. 그쵸? 얘도 들어갔고, 자, 얘도 들어갔죠. 그쵸? 근데 너무 좀 지저분하죠? 이럴 때는 저희 배웠던 것처럼 표시 기능 문자를 제일 밑에 내리고 얘 대빵 시켜준 다음에 자, 상단 중앙 잡아주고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동을 이렇게 해줍니다. 해주고 마찬가지로 제 빗자루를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딱 잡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은 도면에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여기다가 이제 각각의 심볼을 넣어주시면 돼요. 쓰리 라인 가서 이렇게 해서 가져와서 여기다가 넣으시면은 자, 여기다 이제 각각 넣으시면은 피에스씨는 끝나게 되죠. 간단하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